네, 안녕하세요. 오토타임즈 김수환 기자입니다. 한국 수입 자동차 협회 등록 기준 지난해 가장 많이 팔린 수입 전기차는 뭘까요? 바로 이 녀석, 네, 폴스타2입니다. 진출 첫 해에 2,800여 대라는 굉장히 놀라운 숫자를 또 기록하기도 했고, 그만큼 한국인들의 사랑을 받으면서 눈도장을 제대로 찍은 아주 효자 차종 같은 녀석인데요. 신형으로 오면서 한층 더 감각적인 컬러와 인테리어 구성, 그리고 휠 디자인 등 여러 가지 조금 더 모던한 느낌을 강조한 신형 폴스타2 어떤 느낌을 또 우리에게 보여줄지, 그리고 정말 이 전기차 판매 1위다운 매력, 진가는 무엇인지 지금 바로 한번 확인해 보시죠. 네, 폴스타2의 가장 큰 특징을 꼽으라면 단연 디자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무언가 화려하게 기교를 넣거나 막 철판을 강하게 구부려서 집어넣거나 곡선을 사용하거나 하지 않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세련되고 이쁜 모습을 잘 보여줍니다. 우리 아이폰처럼 말이죠. 단순한 선과 면만으로도 이렇게 완벽에 가까운 디자인 퀄리티를 뽑아낼 수 있다라는 점은 폴스타가 갖고 있는 정말 큰 무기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폴스타2도 마찬가지고요. 최근에 선보인 폴스타3, 폴스타4 역시 이 디자인 하나만큼은 전혀 흠잡을 곳이 보이지가 않죠. 얼핏 보면 굉장히 단순한 모습임에도 불구하고 일반적인 밋밋하거나 금세 질릴 듯한 디자인이 절대 아니에요. 네, 보면 볼수록 이 도심에 너무나도 잘 어울리는 세련미를 한층 뿜어내는 게 폴스타2가 가진 매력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더욱이 신형으로 오면서 컬러 베리에이션이 조금 더 확장이 됐는데, 지금 시승차 같은 경우는 마그네슘이라는 컬러예요. 원소기호 이름 자체를 컬러에 집어넣을 정도로 굉장히 독특한 또 면을 잘 보여주고 있고, 실제로 이 컬러가 흰색과 회색과 은색 그 어딘가에 아주 교묘하게 섞여 있는 상당히 고급스러우면서도 몽환적인 분위기를 잘 나타냅니다. 뿐만 아니죠. 휠 역시 20인치 휠이 새로 추가가 됐는데 겉에서 보면 굉장히 단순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차의 디자인, 쉐입과 조화를 이루는 모습이 진짜 멋있습니다. 아주 놀라운 부분이에요. 뒤태나 앞태나 뭐 신형으로 왔다고 해서 뭐 크게 달라진 부분은 없지만 이런 몇 가지 소소한 컬러와 휠 디자인, 포인트 요소들이 정말 감각적인 폴스타2만의 인상을 잘 뿜어냅니다. 네, 폴스타2의 실내는 장점과 단점이 명확히 구분이 되는 것 같습니다. 먼저 장점, 제가 2박 3일 동안 이 차를 타면서 가장 크게 만족스러웠던 부분은 바로 사용자 경험 측면입니다. 대표적으로 뭐 보고, 느끼고, 만지고, 듣고 이런 오감을 자극하는 사용자 경험이 정말 뛰어나요. 네, 대표적으로 풀 디지털 계기판, 무언가 화려한 그래픽으로 보는 맛은 조금 떨어지지만 반대로 이 넓은 면적을 전부 다 지도로 활용했기 때문에 이 티맵 인포테인먼트 같이 연동을 해서 길을 찾아가거나 길 안내를 받을 때 진짜 유용합니다. 굳이 정 가운데에 이 화면을 별도로 볼 필요가 없다라는 뜻이에요. 웬만한 수입차 회사들, 국산차도 마찬가지고 풀 디지털 많이 사용은 하고 있지만 특히 지도 같은 경우는 정 가운데에 작게 표현이 되거나 길 안내를 표시하는 정도로만 그쳤다면 폴스타2는 이 넓은 면적을 전부 다 지도로 활용을 하고 연동성 또한 뛰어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진짜 칭찬할 부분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정 가운데 center fascia 모니터도 한번 볼까요? 전체적으로 구성은 간결하게 표현이 되어져 있지만 역시 폴스타2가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죠. 티맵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그리고 여러 가지 음성인식 기반 플로라든지 다양한, 확실히 주행을 하면서 음성 인식률도 뛰어나고 무언가를 눌러봤을 때 마치 태블릿 하나 툭 하고 얹어 놓은 듯한 쓰는 방식이라든지 여러 가지 swipe의 과정도 정말 편안합니다. 이런 부분도 참 마음에 들고요. 시선을 살짝 왼쪽으로 한번 더 볼까요? 주행을 하면서 차선 변경을 하거나 할 때 frameless 룸미러가 주는 이 개방감도 뛰어날 뿐만 아니라 보통 요 가운데쯤에 깊은 하나의 뭐 선 정도가 위치해져 있는데 그런 게 없습니다. 전부 다 유리로 뚫려져 있죠. 뒷유리도 마찬가지이고요. 별도의 격벽이 쳐져 있지 않아서 전체적으로 사각지대라든지 이렇게 아래서 내려다 봤을 때 개방감이 정말 뛰어납니다. 이런 전체적인 사용자 경험 측면에서 만족이 뛰어나고요. 또 한 가지, 하만카돈 사운드 시스템. 솔직히 하만카돈 <laughs> 그냥 한 중급기 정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꽤나 다양한 equalize 기능을 포함해서 서라운드 영역까지도 표시가 되어져 있어서 의외 꽤 괜찮은 하나의 편의 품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런 다양한 부분에서의 사용자 경험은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반대로 단점 말을 해야겠죠. 기본적인 인체공학적인 무언가 물리적인 공간에서의 제약은 확실히 좀 아쉬운 것 같아요. 대표적으로 센터 터널을 꼽을 수가 있어요. 전기차 하면 센터 터널을 상당히 개방감을 넓게 그리고 자유자재로 쓰는 거에 좀 더 특화되어 있죠. 하지만 폴스타2는 상당히 높게 위치한 격벽이 쳐져 있습니다. 디자인적으로 그렇게 했다 쳐 충분히 이해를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 안쪽에 무언가 수납을 하거나 활용할 공간이 마땅히 보이지가 않아요. 그냥 정말 깊은 벽으로밖에 안 보이거든요. 이런 부분은 전체적으로 차를 좀 좁아 보이게 하는 좀 아쉬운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도어 패널도 마찬가지예요. 요 안쪽에 무언가 손을 집어넣을 수 있게끔 만들긴 했는데 글쎄요, 기능적으로 뭐 그렇게 클린하면서도 깔끔하다라고 보기는 어렵고, 뭐 컵홀더도 조금 작은 편이고, 이 정 가운데 역시 물론 콘솔을 한 번 더 열면 컵홀더 두 개가 위치해져 있지만 굳이 이렇게까지 열어 제끼고 두 사람이 같이 컵홀더를 즐기는, 전체적으로 인체 공학적인 구조, 활용성이라는 측면에서는 아주 뛰어났던 사용자 경험과는 조금 반대가 되지 않나라는 몇 가지의 아쉬움이 보입니다.
듬직한 차의 겉모습을 생각해서 그런지 2열 도어를 열었을 때 첫 느낌은 좀 좁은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 수는 있겠지만 실제로 앉았을 때는 뭐 그리 좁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적당한 사이즈의 공간감을 갖췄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일단 거대한 통 글라스 루프를 통해서라도 개방감이라는 부분에서는 확실히 라이벌과 비교해서도 좀 뛰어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은 요 가운데 턱입니다. 꽤나 높아요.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1열도 그렇고 전기차가 갖고 있는 이 공간을 굉장히 넓게 쓸 수 있다라는 장점보다는 폴스타2는 조금 더 안락한 감각에 초점을 맞췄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한 가지 특이한 부분도 있습니다. 바로 시트인데요. 시트의 두께가 정말 얇습니다. 네, 이런 부분도 폴스타2만이 갖고 있는 굉장히 독특한 인상을 주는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시트가 얇다고 뭐 착좌감이 별로인 건 아닙니다. 뭐 가죽의 느낌이라든지 친환경적으로 아주 잘 꾸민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착좌감도 꽤나 좋은 퀄리티를 보여주거든요. 편의 품목을 좀 살펴보면 일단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전용 송풍구를 비롯해서 USB-C 타입 2개, 열선도 3단계씩 따로따로 조절이 되고 정 가운데에도 컵홀더 깔끔하게 위치해 있네요. 2열이 갖고 있던 아주 조금의 아쉬움은 트렁크를 통해서 완벽히 잊혀집니다. 일단은 해치 형태로 굉장히 넓게 열리죠. 이 부분도 마음에 드는데 막상 딱 뚜껑을 깠을 때 스페이스 공간이 정말 잘 나옵니다. 전기 세단치고는 정말 뛰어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모 반듯할 뿐만 아니라 이 볼보의 기술을 많이 갖고 왔죠. 세로형 짐을 넣을 때도 유용한 이런 센스 있는 구성까지도 깔끔히 갖췄고요. 심지어 바닥면을 한 번 더 열면 조금 더 깊은 공간이 나옵니다. 이런 부분도 전기차가 갖고 있는 장점을 활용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2열 폴딩도 되는데 폴딩을 했을 경우에는 거의 풀 플랫에 가까운 자세까지 나오기 때문에 차박을 또 선호하는 전기차 유저분들이라면 분명히 도움이 되고 그만큼 장점이 높은 차가 폴스타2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폴스타2 주행 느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내 판매 중인 이 차 롱 레인지로 나눠져 있고요. 여기에 싱글 모터와 듀얼 모터로 구분이 됩니다. 시승차 같은 경우는 long range dual 모터 트림이고요. 확실히 전기 모터 강한 게 두 개나 박혀 있으니까 출력면에서 이점을 보입니다. 300kW 정도를 발휘하는데 단순 마력으로 환산하면 408마력 정도 되는 내연기관차에서도 앞에 숫자 4면 굉장히 높잖아요. 네, 실제 주행을 했을 때 무언가 이 408마력의 강한 힘을 단번에 느끼기는 힘듭니다. 다만 가속 페달을 조금 더 깊게 밟아보면 이 전기 에너지가 주는 아주 강력한 이 펀치력을 단번에 경험을 할 수가 있죠. 지금과 같은 도심에서 흐름에 맞춰서 주행을 할 때는 솔직히 가속 페달 한 10%만 활용해도 충분합니다. 이 상황에서 조금만 더 강하게 밟아보면 머리가 그냥 바로 뒤로 젖혀지죠. 상당히 강력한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어우, 이런 즉각적인 에너지, 테슬라 이후로 정말 오랜만에 <laughs> 경험해보는 하나의 전기에너지의 강력한 힘을 오로지 폴스타2 듀얼 모터에서 느껴볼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스포츠 모드도 위치해져 있어요. ESC off까지 겸용이 되는데 글쎄요, 일반적인 주행에서 굳이 이 버튼을 활성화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주행을 이어나가다가 조금만 깊게 밟으면 그냥 고개가 젖혀지면서 말도 못할 가속력이 뿜어져 나오기 때문에 이 스포츠 모드는 가급적이면 누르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을게요. 이 경쾌한 가속감을 즐기다 보면 어느새 나도 모르게 오버페이스 영역에 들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실제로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가속 시간도 4.7초에 마킹하기 때문에 저도 이 성능, 힘이라는 측면에서는 전혀 아쉬워할 게 보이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외에 주행 완성도를 높이는 몇 가지 요소를 살펴볼까요? 먼저 스티어링 느낌, 가볍게 표준 단단하게 라고 쓰여져 있는데 각 모드별 차이가 꽤나 큽니다. 단단하게를 누르면 굉장히 묵직한 모습을 볼 수가 있고, 표준 가볍게는 상대적으로 조금의 조작만으로도 차가 쉽게 방향을 트는 이 각각의 요소 상당히 격차를 크게 크게 벌려두어서 개성을 살렸다라는 점은 분명히 장점으로 부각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반대로 one pedal drive 모드도 세 단계로 위치해져 있는데 끄기 낮은 표준이에요. 회생제동의 양을 결정하죠. 이 부분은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우선 이 표준이라는 게 결코 표준 같지가 않습니다. 라이벌 전기차 같은 경우는 가장 강하게 이 세팅이 표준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한번 표준을 누르면 가속 페달을 밟다가 발을 뗐을 때 정말 강하게 드라이브가 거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우, 엄청 세게 걸어요. 네, 이런 부분 낮음을 눌렀을 때도 생각보다는 표준이 워낙 강하게 느껴져서 그런지 이건 아무렇지도 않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 수 있겠지만 이 낮음 자체도 굉장히 회생제동이 강한 편이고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2박 3일 동안 운전했을 때는 그냥 끄기로 활성화 시켜 놓고 일반적인 내연기관차의 느낌처럼 달렸거든요. 네, 이런 부분은 내 차로 오랜 시간 굴리면서 좀 많이 적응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외에 주행을 했을 때의 느낌, 서스펜션 얘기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굉장히 탄탄한 감각에 속합니다. 다른 라이벌 차들과 비교해서도 어딘가 탄탄함에서 딱딱함으로 넘어가는 그 중간 지점에 속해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참고로 이 차 올린즈 서스펜션이 끼워져 있는 퍼포먼스 팩을 넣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탄탄한 감각을 전달해 줍니다. 특히 노면을 상당히 잘 읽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는데, 물론 스포츠 주행을 이어나갈 때는 더없이 좀 훌륭한 구성이기는 하지만 일반적인 도로 상황, 특히 뭐 여러 가지 땜질이 있거나 뭐 B급 도로를 만났을 때 이 승차감은 상당히 탄탄하게 노면을 많이 읽는다라는 점은 특징으로 좀 참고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전 개인적으로 20인치 휠과 타이어 세팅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런 부분도 폴스타2가 갖고 있는 하나의 특징, 중요한 요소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반대로 정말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바로 이 BMS, battery management system이죠. 네, 주행 가능 거리의 관리 영역에서 나옵니다. 참고로 이 차 78kWh급 리튬이온 배터리가 탑재가 되어져 있어요. 환경부로부터 인증, 너무 짜게 받았어요. 334km를 달릴 수 있다라고 나와 있지만 실제로 100% 완충을 했을 때 400km 이상 거뜬히 달릴 수 있다라는 표시를 보여줬었고, 지금 때 아닌 이른 더위에 에어컨을 정말 열심히 켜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배터리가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솔직히 라이벌 전기차 몇몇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 공조장치를 켜고 끄는 것만으로도 막 20, 30km씩 막 줄어들었다 넓어졌다 하는데 이 차는 그러지 않습니다. 네, 이런 BMS 관리 능력은 타사의 라이벌 전기차와 비교해서도 뛰어나다라는 장점을 꼽을 수가 있겠고, 그래서인지 이 서스펜션의 탄탄한 감각, 조금 더 한국 소비자들의 취향에 맞게 소프트하게 다듬어주면 어땠을까 하는 아주 조금의 아쉬움도 남기는 하네요. 네, 마지막으로 폴스타2 가격과 총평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시승차 같은 경우 long range dual 모터라서 5,990만 원에 형성이 되어져 있어요. 롱 레인지 싱글 모터 같은 경우는 5,490만 원, 딱 500만 원 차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차 오프닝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난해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이 팔린 수입 전기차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한국 수입 자동차협회 등록 기준이라서 테슬라가 포함이 안 되어 있죠. 테슬라를 포함해도 모델 3, 모델 Y에 이어서 세 번째 podium에 올랐어요. 그 정도로 우후죽순처럼 늘어나는 전기차 라인업, 여러 가지 선택지 속에서 나름의 신생 브랜드 치고는 굉장히 자리를 잘 잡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올해는 조금 상황이 다릅니다. 해를 거듭할수록 꾸준히 다양한 신차를 내놓고 있죠. 그럼에도 폴스타2는 여전히 건재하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솔직히 뭐 벤츠 EQE라든지 뭐 i4라든지 여러 가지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 가격이 많이 높은 게 사실이에요. 네, 이와 비교했을 때 그래도 아직까지는 숫자 5를 유지하면서도 여러 가지 상품 구성 측면에서 전혀 아쉬울 게 보이지 않기 때문이죠. 디자인은 말할 필요도 없이 폴스타가 갖고 있는 가장 큰 장점이기도 하고요. 네, 오늘은 수입 전기차 시장에 떠오르는 다크호스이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탄탄한 입지를 바탕으로 꽤나 성공적인 안착을 이뤄냈던 폴스타2, 그 잘 팔리는 이유를 조금이나마 알 수 있었던 시간을 가져봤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고 유익한 내용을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저는 지금까지 오토타임즈 김상 기자였습니다. 안녕.